안녕, 행정기관의 업무 절차를 알려주는 행정의 법칙이야. 오늘은 차량 멸실인정제도에 대하여 알아볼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 이 제도는 차량 소유자가 실제로 보유하지 않은 상태로 오랜 기간이 지났고 여러 상황을 고려 시 자동차가 멸실된 것으로 추정되는 경우에 인정해주는 제도야. 이 제도는 오래된 차량 소지하고 있지만 실제로 차량 행방을 모르는 경우에 매우 유용한 제도야. 소유했다고 해서 자동차세나 과태료가 계속 부과되고 고충이 이만저만 아니지. 멸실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 첫째, 차량 조건, 차종별로 연수는 틀리지만 승용차 기준 십일 년 이상이야. 둘째, 최근 삼 년간 운행기록과 법령 위반 사실 없어야 돼. 셋째, 삼 년간 보험 및 정기검사 기록도 없어야 돼. 주의할 점은 멸실인정돼도 기존 압류나 저당은 그대로 남아있고 이후 말소 등록까지 완료해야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야. 멸실 신청은 차량 등록지 관할 지역에서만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 오래된 차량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 제도를 알아봐. 자세한 건 블로그에서 확인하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 고마워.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 다음 영상에서 만나.